광물이 더 있어야 돼.
사령관님, 상병 패러데이 상황 보고 드리겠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도시 전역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대재앙이 펼쳐질 겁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저 파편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이 총 팔아버릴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훈련은 됐다고. 하고 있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진정하라고. 나? 나한테 불만 있나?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나한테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보급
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확실해? 아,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프로토스가 네 생각을 훔치기 전에 공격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나? 확실해? 느... 나한테 불만 있나? 이 총 팔아버릴까? 누가 또 화난 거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나? 확실해? 나한테 불... 난 배신자가 아니야. 느낌이 안 좋아. 이 총 팔아버릴까?
감염의 힘.
그 목표의 위치를 전송합니다. 저 공허의 파편을 최대한 빨리 제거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내 감염체들이 목표를 산산조각 낼 것이다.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나? 확실해? 누가 또 화난 거지?
상태 좋습니다. 황제님이십니까? 명령대로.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그래, 잘 지켜봐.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네. 명령 대기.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함께 싸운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파괴되는 모습이 아주 장관 아닙니까? 적들이 곧 파편을 더 소환할 겁니다. 불보듯 뻔하죠. 스캐너에 공허의 파편 다수가 포착됐습니다. 우리의 임무는 저것들을 산산조각 내는 것입니다.
대기.
정예 병사가 영입을 기다리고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전력을 다해. 코랄은 강하다. 무슨 일이 있어도 평화를 위하여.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깃발을 휘날리며 전력을 다해. 코랄은 강하다. 평화를 위하여. 함께 싸운다. 뭐? 계속하자고. 십칠 대 깃발을 휘날리며
자치령이 나를 지지한다. 전장에서 적과 맞서라. 모든 비상지휘권이 이제 발효되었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
얌전히 있으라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언제 어디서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저그가 우리 적의 유해를 포식할 것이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아, 정말 피곤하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훈련은 사박의 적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아, 알렉산더.
옳든 그르든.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네. 오늘 상대는 누구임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명령대로 명령 상태 좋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옳든 그르든. 명령대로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업그레이드.
대지 파괴포를 건설하여 더욱 강대한 힘을 보여주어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감염이 두 배, 힘도 두 배지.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 업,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분부
오염된 강타 온라인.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방사능 파편으로 적을 묻어버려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어느 누구도 공격 범위를 벗어날 수 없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통제가 필요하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키메라 해적들이 이 혼란을 틈타 소중한 자원을 훔쳐가려고 합니다. 가능하다면 저 반역자들을 격추해 주십시오.
가서 도와줘.
저들을 불러라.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적과 교전 중.
자비를 베풀 필요는 없다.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처리할 준비를 해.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두고 보지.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있잖아.
나의 자치령이다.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옳든 그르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도랄 상공에서 해적질이라니요. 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 공허의 파편들을 서둘러 처리해야 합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우리가 이 총 팔아버릴까? 아, 난 배신자가 아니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네. 명령 대기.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알렉산더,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고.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다스비다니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코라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얌전히 있으라고. 뭐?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자치령의 시민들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가서 도와줘.
저그가 우리 적의 유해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여기까지 와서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저 공허의 파편들을 파괴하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이런 작은 업적이 쌓여 태산이 되리.
전장에 다수의 공허의 파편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파편들을 없애야 합니다.
네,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전진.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명령대로. 준비 완료. 전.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놈들 발밑의 땅을 방사능에 오염시켜라.
사방이 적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계속하자고. 피할 수 없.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나의 자치령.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
캐리할 준비를 해.
이제 배쇄진을 쳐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계속하자고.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이 하나 줄었습니다.
전투에서 승리했을 전쟁은 아직이다. 호호호, 온 백성, 내게 비상지휘권을 일임하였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모두 길을 비켜. 깃발을 휘날리며 얌전히 있으라고.
저 더러운 해적놈들이 또 우리 자원을 탐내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저들에게 쓴맛을 보여줘야 합니다, 사령관님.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오늘만큼은 안 될 거다, 아몬. 네가 땅에 박아놓은 공허의 파편들을 모조리 없애주마.
더 꽉 움켜쥐어라.
거기엔 건설 못해.
코랄은 강하다.
거기엔 건설 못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멋지게 파괴하셨군요.
그럼 지옥에서 보도록 하지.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남았습니다. 저것들을 먼지로 만들어버리고 이 싸움을 끝내시죠.
저기 동맹 기지 노리고 있어.
놈들을 발사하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알렉산더 대장이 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얌전히 있으라고. 깃발을 휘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온 백성, 내게 비상지휘권을 일임하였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함께 싸운다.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있어도
거기엔 건설 못해.
전력을 다해. 얌전히 있으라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십칠 대 일. 계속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저그를 들어라. 자비를 베풀 필요는 없다.
동맹이 공격받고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이런 공허의 파편 몇 개로 감히 우리 자치령을 넘보다니.
쉽지만 값진 승리였다.
놈들을 발밑에 따와 방사능에 오염시켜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네, 황제님이신 오늘 상대.
보인스 목표가 완료됩니다.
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싱겁군, 안 그런가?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귀관의 계획이 궁금하고.
저 파편들이 활성화되기 전에 파괴해야 합니다. 움직이십시오.
고통을 받아들이고 승리를 쟁취하는 것. 그게 내가 해야 할 일이다.